안녕하세요. 일타강사 앙치입니다. 오늘은 3월 21일까지 예정된 코인 뉴스를 알아보겠습니다. 각종 내용과 시세는 9일 목요일 오후 기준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암호화폐 공포 탐욕지수는 44로 피어 수준입니다. 지난주 뉴트럴 수준에서 상당 부분 악화된 모습인데요. 얼마 전 청문회에서 Fed 파월 의장의 금리 관련 매파적 발언으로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43.6% 부근까지 눌린 상태입니다. 최근 하락에서 알트코인의 급락이 나오지 않으며 dominance의 악화 폭이 크지 않았는데요. 김치 프리미엄은 현재 양호한 상황입니다. 카바, 누사이퍼와 같이 김치 프리미엄이 악화된 알트코인 매수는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차트입니다. 4시간 봉인데요. 우선 지난주에 살펴봤던 차트부터 보시겠습니다. 주요 구간을 크게 이탈해주며 현재 힘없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얀색으로 표시해놓은 구간까지 도달해 주었습니다. 주요 구간을 다시 표시해 보겠습니다. 지지해줘야 하는 구간은 21.7K와 21.3K이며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위해 뚫어줘야 하는 구간은 23.1K입니다. 30분 봉입니다. 전체적인 parallel 채널 midline을 뚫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3월 3일 이후에 급락을 전혀 되돌려주지 못하고 있고요. 흰색 박스로 표시해놓은 구간에서 양봉을 보였으나 거래량이 동반되지 못했고요. 표시해놓은 구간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겠으나 CPI 발표 및 금리 인상 이슈가 있어 투자 비중의 조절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주요 뉴스는 6가지입니다만 현재 투자 심리가 악화되어 상위 4개 뉴스만 살펴보겠습니다. 덧붙여 현재 시점에서 알트코인 매수는 추천드리지 않기 때문에 별도의 차트 분석은 하지 않겠습니다. 13일 폴리곤의 로드맵 sneak peek 소개해드립니다. 근본 일정에서 폴리곤의 로드맵과 지분 구조 및 제도에 대한 동향을 다룬다고 하는데요. 최근까지 폴리곤의 추세가 매우 좋았던 만큼 금리 관련 이슈가 일부 해소된다면 준메이저 코인과 함께 긍정적인 상승폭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현재 폴리곤은 각종 규제기관으로부터 일정 수준 이상의 사업적 허가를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 가치는 보다 더욱 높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14일 솔라나 AMA with Bitrue 소개해드립니다. 실버게이트 이슈 촉발 전까지 솔라나의 추세가 매우 좋았는데요. 지속적으로 대두되는 악재 속에서 솔라나의 해법에 대해 언급될 예정입니다. 비트루 주관의 행사로 시장에 미치는 임팩트는 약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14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소개해드립니다. 사실상 근본 컨텐츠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인데요. 암호화폐 시장의 주도권을 미국이 잡게 되면서 미국 정부의 눈치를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불어 최근까지 금리에 대해 긍정적인 스탠스를 취했던 파월이 부정적인 스탠스로 변화하며 14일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 시선이 쏠리고 있는데요. 파월의 등장 이후 시장은 3월 FOMC에서 50bp 인상 후 5월과 6월에 각각 25bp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3월 FOMC FedWatch도 50bp 인상 쪽으로 크게 기울었고요.
금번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결과에 따라 50bp 확정 또는 25bp 조정 스탠스로 변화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낮게 나오지 않을 경우 시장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비트코인 악재 시그널 등장에 늘 언급되는 마운트곡스 물량 lockup 해제, 암호화폐 든든한 지원군 실버게이트 은행 파산으로 인해 추가 낙폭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15일 위믹스의 AMA 소개해드립니다. 최근 위믹스가 해외 거래소를 중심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냈고 더불어 닥사의 결정과는 관계없이 국내 거래소에 재상장하며 분위기 반전을 도모했는데요. 이에 장현국 대표는 AMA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실질적인 시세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긍정적인 시선이 늘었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위믹스 및 카카오 계열 코인은 투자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주요 뉴스에 대한 아이디어를 나눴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